자, 반갑습니다. 판톡에서 이런 글이 올라옵니다. 뉴이스트에게 사과하세요. 무슨 일일까요? 오늘 기준으로 그저께 5월 16일 엠카운트다운에서 점수 산정 오류로 1위 시상이 잘못되는 일이 발생합니다. 오마이걸의 소셜미디어 점수가 500점이나 누락되는 거죠. 이번 사건은 그냥 말 그대로 엠넷 측이 점수 입력을 잘못한 실수라고 인정하고 처음으로 1위를 정정하고 기사까지 냈습니다. 지금 이 일로 커뮤니티에서 까고 싶어하는 안티들이 막 까기 시작했었고요. 결국 피해는 오마이걸하고 뉴이스트 분들에게 돌아간 거죠. 한번 사람들의 반응을 볼까요? 이런 글에는 또 들어오지 않고 뉴이스트는 엠카에서 낸 공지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초동부터 저번에 1등 했던 것까지 다 의심받고 주작이라는 꼬리표가 따라다니겠지. 뉴이스트가 입력한 것도 러브가 입력한 것도 아니고 엠카 담당자의 실수로 인한 것 같은데 처맞고 조롱만 당하고 그 누구도 사과는 안 하네. 오마이걸은 처음으로 엠카에서 상 받을 기회라고 멤버들도 팬들도 엄청 긴장했는데 이미 방송이 끝나서 세레모니도 못하고 똥은 엠넷이 줬는데 양쪽만 고통받고 끝나다니. 그쵸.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이게 저는 얼핏 듣기로는 이런 1위? 이런 경력? 캐리어가 이 몸값, 이제 아이돌 아티스트들의 몸값이라든지 행사비도 확실히 차이가 나니까 굉장히 중요한 건 성적인데 이런 오류는 그냥 넘어가기도 좀 힘들죠. 저 사과글도 기분 나빠. 오류 났어. 1위 오마이걸이야. 양쪽 다 미안. 사과할게. 앞으로 신중할게. 이게 다임. 진정성 있는 사과를 두 그룹에게 다 하라고. 오마이걸 분들에게 트로피 전달과 1위 소감 인터뷰도 하고. 그쵸. 이런 거 다 해야죠. 뉴이스트에게도 러브에게도 사과해라 엠넷. 이것이 맞는 말이에요 정말. 톡선 가있는 글 댓글만 봐도 조카 투명해. 심지어 초동 주작이 아니냐는 말까지 나옴. 너 뇌피셜들 다 그만하시고요. 대다수가 공구니까 그딴 말 할 거면 여물고 꺼지세요. 아니면 나와서 사과하고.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